쿠, 너 그거 알아?
뭔데?
지난 맥도날드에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대.
무슨 일? 맥도날드 어제도 갔잖아.
그래, 그 맥도날드에 그리메이스라는 캐릭터 알아?
혹시 그 보라색 괴물 녀석 말하는 거 아니야?
괴물? 뭐 다정한 캐릭터긴 하지만 괴물같이 생기긴 했지. 근데 그 그리메이스 녀석의 생일을 맞이해 맥도날드에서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출시했는데,
그리메이스 쉐이크? 나 들어본 거 같은데.
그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먹으면 사람이 정신을 잃거나 미쳐버리고 심지어는 깨꼬닥할 수도 있다는 엄청난 소문이 퍼지고 있대.
헐, 말이 되냐고. 근데 나 그 이야기 들어본 거 같은데.
어? 이곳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그리고 쿠우예요.
쿠, 너 진짜 멋있다 포즈. 그나저나 이곳 어디야?
어, 여기 그리메이스랑 관련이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여기 봐.
어? 그러네. 오늘 그리메이스 비밀 밝혀내자. 여기 타야 되나봐.
가, 같이 가. 혼자 두고 가면 정말 무섭단 말이야. 근데 굉장히 많이 탔네.
자, 출발한다. 그리메이스.
스토리.
이곳은 어디야?
여기 티미네 집인데?
티미?
오, 티미 인사해. 티미랑 티미 어머니 계시네.
그래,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저 토이쿠라고 해요. 어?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왜 티미네 엄마를 때리는 거야?
때리는 거라니. 티미네 엄마 안마 받는 거 굉장히 좋아하셔.
<laughs> 안마라고? 나무 몽둥이로 안마하는 사람이 어딨어?
몽둥이라고? 효자손, 효자손도 모른단 말이야?
<laughs> 효자손이라고? 어, 그나저나 티미네 집 진짜 넓다. 티미야, 너네 집 왜 이렇게 좋아? 와, 난 이렇게 좋은 집은 처음 봤어.
티미네 집이 좀 좋긴 하지.
와, 강아지도 있고. 윈스톤? 윈스톤 안녕? 어, 어, 잠깐 물으려고 하는데? <laughs> 어, 근데 집에 그네도 있고, 와, 놀이터도 있는 집 처음 봤는데?
티미네 집이 좀 좋긴 하지. 그래서 좀 친하게 지내야 돼.
친하게 지내야 된다고? 나는 뭐 그네나 시소 없어도 친하게 지낼 수 있어, 너처럼.
오, 이놈의 인기. 그래도 오늘은 티미네 생일이라고 하니까 여기서 재밌게 지내고 가자.
그래. 근데 티미네 엄마 진짜 몽둥이로 안마 받는 거 좋아하시는 거야? <laughs> 어쨌든 오늘 뭐 티미 생일이랑 그리메이스랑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와, 피자다. 누가 왔는데?
오, 그리메이스다. 잠깐, 그리메이스 녀석이 왜 여기 나타난 거야?
그러게. 혹시 배달 온 거 아니야? 어, 그리메이스 쉐이크?
이 나쁜 녀석 공격받아라.
잠깐, 그거 몽둥이가 아니라 안마 효자손이라며.
그, 그렇지. 어, 어쨌든 받아라, 이 나쁜 녀석.
내가 보기에 그리메이스가 쉐이크도 주고 그렇게 나쁜 녀석같이 보이진 않는데? 아, 졸리다. 빨리 자자.
그러게, 뭔가 공격할 녀석으로 보이진 않았어. 어쨌든 내일 보자. 오늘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
그리메이스?
스토리.
그리고 새벽 세 시. 와, 오늘 진짜 잠이 안 온다. 얘들아, 전부 다 깨 있었네?
그러게, 크림 쉐이크 아까 먹어서 그런가? 뭔가 좀 오늘 잠이 안 오는데?
잠깐, 쿠, 너 왜 티비를 부시는 거야?
뭐, 모르겠어. 내 몸이 저절로 움직여. 어, 크림 쉐이크한테 전화가 왔다.
자, 잠깐, 내 몸이 저절로 움직여.
빨려 들어간다.
안 돼! 이곳은 어디야? 어? 그리메이스 녀석이 보이는데?
방금까지 우리 티미네 집에 있었는데 왜 그리메이스 녀석이 여기 있는 거지?
그러게, 공격해. 근데 반응이 없는데?
그러게, 티미 녀석도 생일잔치 뭐 깜짝 파티 이런 거 아니야?
그것보다 뭐 꿈 같기도 하고.
꿈은 아니지. 내가 깨 있으니까.
뭔가 이상해. 멀리서 지켜보자. 저 녀석. 어?
뭐, 뭐, 뭐야?
쿠, 잠깐 저 녀석 뭔가 눈동자가 움직인 것 같은데?
서, 설마 티미네 엄마가 아까 안마 잘못했다고 우리 가둔 거 아니야?
<laughs> 에이, 설마, 어? 그리메이스가 움직이는데?
보, 본색을 드러냈다. 조심해. 절대로 가까이 가면 안 돼.
그, 그래도 저 녀석 뭐 하는 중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그리메이스가 사람을 공격하고 있잖아. 조심해.
뭔가 굉장히 무서운 녀석인데? 그래도 좀 바보 같아. 여기까지 못 오는데?
아니 아니, 순간이동, 순간이동한다.
순간이동?
조심해 토이쿠.
내가 직접 가서 봐야 되겠어. 어? 사람이 지금 처참하게 당해버렸어.
그것 봐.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나한테 순간이동했다. 조심해. 나 잘 끌고 다닐게. 어, 다행히도 아래쪽까지 못 내려왔어. 근데 좀 다쳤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어? 또 나타나는데? 조심해.
이, 이번엔 다 따라온다. 오, 살려줘.
오, 괜찮아?
오, 뭔가 근데 사라진 것 같은데? 그 녀석?
와, 다행이다. 그리메이스 진짜 나쁜 녀석이었던 것 같네? 더욱더 비밀을 찾아야 될 것 같아. 근데 나가는 곳은 어디야?
위, 위쪽에 천장이 있다. 저곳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
가자쿠! 와, 나 이곳에서 진짜 그리메이스 비밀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래도 시청자분들에게 그리메이스 녀석이 어떻게 나쁜 녀석인지 끝까지 우리가 밝혀내야지.
잠깐 쿠, 설마 이 짚라인을 타고 우리 가야 되는 거야? 와, 체력도 없어. 피자나 먹어야지.
줄을 서시오.
<laughs> 줄 서는 게 어딨어. 먼저 간다. 내가 용기 있게.
토이쿠, 그거 반칙 아니야? 어, 근데 좀 무서워 보이는데. 오, 나도 간다.
<laughs> 이거 재밌는데? 와, 예상보다 재밌어. 근데 이곳에 차들이 다 부셔져 있고, 팀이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경찰차까지 부셔져 있어.
이럴수록 침착하게 팀이 안마 좀 해줘야 되겠어.
<laughs> 안마?
토이쿠, 크림 쉐이크 녀석들이 또다시 나타나기 시작했어.
세 마리나 되는데? 조심해.
이 효자손 몽둥이로 공격해볼까?
이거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도 다행인 게 이 녀석들이 굉장히 느리거든? 도망치면 될 것 같아.
그, 어, 그런 것 같다. 지금 아무도 공격을 안 하고 도망치고 있는데 우리도 도망치자. 뭔가 무슨 일이 벌어질 거야. 근데 티미 녀석이 굉장히 잘 싸우는데?
오! 티미가 물리쳤어. 오, 제법인데 티미. 잠깐. 어?
오, 오, 다리가 부셔졌다. 아무래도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조심히 넘어가자. 조심해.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알았어?
어?
어?
사람들이 많이 떨어졌어.
그러게, 뭐야, 왜 사람들이 이렇게 쉬운 곳을 떨어지는 거지? 근데 부활이 안 되나 봐. 어쨌든 도착.
와, 진짜 점점 미스터리. 자, 그래도 힘을 내서 가자. 여기가 뭔가 좀 수상한데? 우리가 못 가게 막혀있어. 철저히 막혀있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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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엘리베이터가 내려간다. 바닥 조심해. 어, 잠깐. 저 바닥에 있는 거 그리메이스 쉐이크 아니야?
그러게? 약간 좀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절대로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먹으면 안 돼. 정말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잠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앞으로 간다. 아무래도 이 동굴 속에 그리메이스에 무슨 비밀이 있을 것 같아. 오늘 무조건 밝혀낸다. 그리고 이 몽둥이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토이쿠, 그거 몽둥이 아니라니까. 효자손이라니까.
<laughs> 어쨌든 이거 무섭게 생겼잖아. 이걸로 어쨌든 많이 때리면 뭐라도 나오겠지.
그, 그런가? 설득당했다. 어, 위로 올라간다. 조심해.
조심해. 구석으로 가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여기는 진짜 장난 없어. 오호, 괜히 이쪽으로 왔다. 이 티미 녀석이 좀 수상한데 왜 자꾸 나를 이상한 곳으로 끌고 가는 느낌이 드는 거지?
에이, 설마 티미가 설마? 우리 티미는 의심하지 말자. 여기 써있잖아. 그림스 은신처. 그리메이스가 사는 곳이다.
드디어 찾았구만. 어, 근데 버티세요라고 써있는데 뭘 버티라는 거야?
여기에서 좀 조심하라는 뜻인 것 같은데? 어, 설마 이 구멍으로 떨어지지 말라는 건가?
맞는 거 같은데? 조심해.
길이 이곳밖에 없었어. 자, 가자.
좋아, 가는 거야. 어, 근데 여기도 그림쉐이크 천국이네.
이 끝에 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우리가 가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뭔가 숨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점프 조심해. 그림쉐이크 정말 독하니까.
이렇게 독한 걸 파니까 먹으면 사람들이 쓰러지는 것 같아. 조심해야 돼. 점프 조심하고.
그래 그래. 부활도 없는 것 같아. 어? 옆에 같이 오던 사람 쓰러졌다. 조심해.
나약한 인간. 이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 날 보라고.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
뭔가 좀 믿음직스러운데? 어?
오오오!
구! 안 돼! 티미야, 나밖에 안 남았어. 이거 어떡하냐고.
토이쿠, 날 위해 꼭 비밀을 밝혀줘.
아, 내가 진짜 무조건 복수한다. 티미야, 가자. 뭐라고? 잘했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티미야. 나밖에 안 남았는데? 너랑 나뿐이야.
토이쿠, 나 목소리는 남아있잖아, 로보트라.
<laughs> 아, 맞지? 시청자분들, 저 끝까지 오늘 그리메이스 비밀 밝혀내고 말 겁니다. 오!
오, 저기 올라갈 수 있겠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패턴이 좀 이상해. 그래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오, 좀 하는데? 근데 이 정도까지 못 오게 함정장치를 많이 해놓은 이유가 있나?
분명히 그리메이스 녀석이 이 꼭대기 위에 뭔가 비밀을 가지고 있을 거야. 오, 다 왔다. 그리고 전원 꺼버리면서 바위는 껐다. 티미야, 올라와.
나도 티미처럼 늦게 갈걸.
어? 그림쉐이크다.
드디어 나타났구만, 이 그림쉐이크 너 때문에.
내가 복수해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근데 어떻게 물리쳐야 되지? 일단 티미랑 같이 물리쳐볼게.
토이쿠, 그거 알아? 티미 지금까지 열심히 하는 척하고 몽둥이 한 번도 휘둘지 않는다?
에이, 설마 이렇게 잘 뛰는데? 때리기라도 하겠지. 근데 이 녀석은 내가 체력이 없어서 공격을 할 수가 없어. 어? 에이, 티미가 공격해서 데미지 달았잖아.
뭐야, 티미 녀석 내가 없다고 열일하는 거야?
<laughs> 어, 잠깐. 이 위에 올라오니까 오! 공격 못한다고 하려고 했더니 그림쉐이크가 와, 필드를 덮쳐버렸어. 안 올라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게. 오, 굉장히 좀 나름 보스다 이건가? 오, 가시가 올라온다.
오, 피해 피해. 오, 진짜 나름 센데? 어, 지쳤나 보다. 이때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자, 때리기 시작하면서 효자손 공격 방망이 들어간다. 오, 데미지 제법 들어가는데?
근데 티미 엄마는 이 아픈 효자손을 어떻게 버틴 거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어, 눈에서 레이저 나오고. 티미야 조심해. 와, 쉐이크 진짜 무섭다. 위에만 올라왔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 한 번만 더 지쳤을 때 그때 때리면 꾀꼬닥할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어, 동전은 먹어주고.
이 와중에 동전을 먹는다고.
<laughs> 위험수당은 챙겨야지. 티미네 집 와가지고 얼마나 고생이야.
저 그리메이스 쫄따구 녀석들이 더 무서워.
그나마 다행인 게 진짜 좀 느려서 다행이라는 거? 근데 왜 지치질 않지? 한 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오, 지쳤다. 점프해 버리면서 드디어 물리쳐버린 그리메이스.
마지막 공격!
와, 드디어 여러분들 그리메이스를 물리쳤습니다. 티미야, 이제 우리 나갈 수 있는 거야?
아무래도 이제 그리메이스 녀석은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전화 왔어.
무슨 전화지? 그리메이스 녀석한테 전화가 왔어.
쓰러진 녀석이 어떻게 전화를 할 수 있었던 거지?
전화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난 아무래도 받지 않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일단 안 받기로 했습니다.
전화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잖아.
어? 어? 내 몸이 움직인다. 다시 끌려간다.
그리메이스 스토리.
와, 우리가 해냈어. 드디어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 근데 내 친구 쿠우는 아직까지.
괜찮아. 언제든 부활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좋은 엔딩이라고 나오잖아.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 혹시 전화를 받았다면 나쁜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